과거는 과거 했다야. 그냥 과거의 역사적 사건이 제일 중요하다. 과거 역사적 사건. 남북전쟁이야. Civil War, 내란입니다. 미국의 내란, 남북전쟁, 남부군과 북부군이 링컨이 싸웠던 전쟁. 그 남북전쟁은 발생했다. 1861년에. 그러면 남북전쟁이 발생한 역사적 사건이야. 우리 선생님께서 남북전쟁이 1861년에 발생했다고 가르쳐 주셨어. 그러면 가르쳐 준 것보다 발생하기 먼저죠. 그렇다고 해서 대과거 쓰면 안 된다. 그냥 항상 과거. 항상 과거를 쓰는 거야. 제임스 와트가 증기엔진을 발명했다. 이 사람이 발명한 것은 과거. 항상 영원히 과거다. 이 역사적 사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각종 시험에 토익 준비하는 학생들, 이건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학생들 이건 꼭 알아두기 바래요. 과거 부사 함께 어젯밤 이거 마찬가지야. 이거 토익도 마찬가지. 토익 잘 나와요. 어젯밤에 잠 잘 잤다. 마찬가지로 어젯밤이기 때문에 무조건 과거. 어제 영화를 봤다. 어제이기 때문에 무조건 과거. 이렇게 어제 해놓고 여기다가 현재 완료를 쓰는 경우 많이 나오거든, 시험에. 과거 부사가 나오면 절대 현재를 포함시킬 수가 없다. 과거 일정 기간을 나타낼 때 좀 더 내려보죠. 자, 나는 캐나다에서 2년 동안 살았다. 2년 동안은 과거 일정 기간이죠. 그랬다고 해서 과거 완료 쓰는 게 아니에요. 2년 동안 살았는데 과거 일정 기간 나타낼 때는 그냥 과거를 씁니다. 그는 공부했다. 중국어를 5년 동안. 역시 과거에 공부했어. 일정 기간 동안 공부했겠지. 5년 동안 공부를 했으니까 과거 언제부터 언제까지 했겠지. 그래서 이렇게 일정 기간을 나타낼 때는 과거를 씁니다. 과거에 중단된 습관. 나는 좋아하지 않았다. 토마토를 전에. 전에는 토마토를 전혀 좋아하지 않았었어. 근데 이제는 좋아한다는 말이 들어있죠. 그 좋아하지 않은 습관이 있었어. 그런데 이제 습관이 중단돼 버렸죠. 나는 좋아하지 않았다. 토마토를. 나는 텍사스에 살았다. 어렸을 때. 근데 지금 안 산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거에는 싫어했는데 지금 좋아하고, 과거에는 텍사스에 살았는데 지금은 안 산다는 말이 들어있을 때 이와 같이 과거 시제를 쓴다. 과거 일련의 사건을 순서대로 나열할 때 나는 열심히 공부를 했다. 그래서 통과했다. 그럼 공부한 것이 먼저죠? 공부한 먼저 그 다음에 통과, 그 시험에 합격했죠. 그래도 이제 순서대로 나열할 때는 이렇게 똑같이 과거를 씁니다. 이게 또 등위 접속사라. so가 both and. Both and 등위 접속사. Both and은 앞 뒤가 일치해야 됩니다. 시제가. 이와 같이 나는 카페에 가서 자리에 앉아서 주문하였다. 커피 한 잔을. 명령하다 아니 주문했다야. 그러면 간 것이 먼저, 그 다음 앉았고 그 다음 주문했다. 이걸 다 시제 바꾸면 안 돼. 다 똑같이 과거를 씁니다. When절의 동작이 먼저 일어났을 경우에 경찰을 보았을 때 도둑 도망쳐 보고 나서 어? 보고 도망쳤겠지. 본 것이 먼저죠. 그러나 when절에서는 이와 같이 과거 시제를 쓴다. 나를 보았을 때 그러면 나를 보았을 때 고개를 돌렸다. 나를 보고 나서 돌렸을 거 아니야. 이게 하자마자 의미가 들어있는 거죠, 사실. 동시에 돌렸다. 따라서 본 것이 먼저 하더라도 when절에서는 이와 같이 동일하게 과거 시제를 씁니다.
자, 현재, 과거, 그 다음에 미래로 가겠습니다. 현재, 과거. 이쪽이구나. 미래. 우리나라에서 대부분의 책들이 단순 미래다, 단순 미래다, 의지 미래다 굉장히 추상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나는 여러분이 그냥 생동감 있게 그 살아있는 영어로 그냥 바로 써먹을 수 있게끔 가급적이면 그 어려운 영어를 피하고, 가급적이면 어려운 영어를 피하고 그냥 I will은 즉흥적 결심을 나타낸다. 이걸 우리나라에서 의지미래 아니고 우리나라의 의지미래. 의지미래 말이 추상적이야, 추상적이야. 그래서 그냥 I will 할 때는 결심이나 약속할 때 내가 뭐뭐 해줄게, 그렇게 할게, 이렇게 약속이나 결심할 때 쓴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쉬울 거야. 의지미래 이 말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참 용어가 말이죠. 용어가 영어를 다 망쳐놨어. I will 하면은 즉 결심이나 약속을 나타낼 때 내가 하겠다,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미국, 영국 동시에 씁니다. 영국에서는 shall을 쓰기도 합니다. will을 쓰기도 하고 shall을 쓰기도 해요. 영국에서는. 미국에서는 will을 쓰고. 그래서 나는 프라이드 치킨 먹을 거야. 이 약속을 즉흥적으로 식당에 갔는데 뭐 드시겠습니까? May I take order now? Are you ready to order now? 뭐 드시겠습니까? 그때 프라이드 치킨 먹겠어요? 프라이드 치킨 주세요. 즉흥적으로 결심하는 거지. 이거 우리나라에서 의지미래라고 가르치고 있다. 추상적으로. 나 어렸을 때 의지미래, 단순미래 아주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내가 쉽게 그냥 결심이나 약속할 때 I'll have fried chickens. I'll have fried chicken. 난 프라이드 치킨 먹을 거야. 나 프라이드 치킨 안 먹을 거야. 안 먹어. 안 먹을 거야. 결심. 내가 너 숙제 도와줄게. 약속. I'll help you with your homework. I'll help you. 내가 너 도와줄게. 숙제 도와줄게. I'll attend your birthday party for sure. 반드시, for sure. 반드시야. 네 생일 파티 참석할게. 약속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즉흥적 약속, 결심 이런 것을 will을 쓴다. I will. 근데 영국에서는 I shall never forget you. 난 절대 너를 안 잊을게. 절대 안 잊을 거야. 이 약속하는 거지. 영국에서는 I will보다 더 강한 의지입니다. I shall never give up the fight for freedom. I shall never give up the fight for freedom. 나는 자유를 위한 이 싸움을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강한 의지, 결심, 약속. 이럴 때 영국에서는 이거 영국 영어입니다. 이거 영국 영어. IELTS 공부하는 학생들은 이걸 기억해 주세요. I shall이 I will과 같은 의미다. 자, 이거 이제 즉흥적 결심이나 약속 I will, we will. 일측에서 I랑 we, will, I will 이럴 때는 즉흥적 결심이나 약속이다. 단순미래, 의지미래 이런 말은 아무 필요 없어요. 영어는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용어를 아는 거지. 영어를 이해하기 위해서 용어를 아는 거지. 오히려 영어를 방해하는 용어들이 꽉 찼어요. 예.
영어를 방해하는 용어는 필요 없어요. 여러분 나름대로 개인의 영어를 만들어 가세요. 내 영어를 배워가지고 자신 영어를 또 만들어 가세요. 단순 미래. 이것도 마찬가지. 단순 미래. 이렇게 하면 어려우니까 쉽게, 그냥 쉽게, 그냥 이거 쉽게 그대로 단순히 미래다. 그 말이에요. 단순히 미래다. 그러니까 아무 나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단순히 시간상 미래다. 그래서 할 것이다. I will. I will이 미국에서 할 것이다. 영국에서는 shall. 아까 영국에서 I shall은 의지미래인데 여기는 단순 미래도 있다. 단순히 시간상 미래. 이건 나는 뭐 할 것이다. 나는 아까 I will은 즉흥적 결심이야. 약속 뭐뭐 하겠다는데 미국에서는 I will이 그냥 단순히 미래. 난 내년에 미국에 있을 거야. 나 의지와 상관없이 우리 식구들 다 이사하거든. 막 내년에 미국에 있을 거야. 이렇게 한다 하겠습니다. 영국에서는 I shall. I shall be in America next year. 내년에 나는 미국에 있을 거야. 내년 나는 뭐 잉글랜드에 있을 거야. I shall be in England next year. 이렇게 되겠죠. 자, 시간상 미래다. 그냥 단순히 나 의지와는 상관없이 미래다. I won't be in America next year. 내년에 난 미국에 없을걸. 우리 식구들 말이지. 미국에서 캐나다로 또 우리가 다 옮겨버리거든. 그러니까 미국에 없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단순히 시간상 미래. 그 shall not. 이 shall not은 소위 말해서 영국식인데요. 이 shall not을 줄이면 shan't 그럽니다. Shan't. Will not을 줄이면 won't. Shall not을 줄이면 shan't. 미국 영어에서는 shan't가 없습니다. 영국 영어에서는 shan't 그래요. 영국 영어에서는 shan't 그러는데 미국 영어에서 토플은 있죠. IELTS는 있죠. I'll be 15 years old next year. 나는 내년에 15살 될 거야. 내 마음대로 15살 그냥 한꺼번에 먹어버릴 거야. 이렇게 자기가 의지나 굳은 약, 뭐, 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이건 그냥 시간상 미래다. 그런데 영국에서는 I shall be 15 years old next year. 영국에서는 shall을 씁니다. Shall not을 준말은 shan't다. Shan't는 IELTS, won't는 토플 시험이 되겠습니다. You will. You will은 단순히 너는 뭐 말 것이다. 단순히 미래입니다. 단순히 미래, 말 그대로 시간상 미래. 물론 명령도 있습니다. 너 뭐 뭐 하라 이런 명령도 있어요. 미국에서는 위에 밑에 나오지만은. 그래서 you will pass the test for sure. 너는 분명히 시험에 통과할 거야. 미래에. You will meet her at the party. 너는 파티에 가면 그녀를 만나게 될 거야. You lose weight before long. 머지않아 너는 살이 빠질 거야. 단순히 미래다. 그 다음에 여기서 미국식 영어에서는 you will이 뭐뭐 해라가 있습니다. 뭐뭐 해라.
너 내가 시킨 대로 내가 말한 대로 정확히 꼭 내가 꼭인데 exactly가 꼭이야. 꼭 내가 말한 대로 해라. 내가 말한 대로 해. 이 명령형 명령. You will이 you will을 빼버려도 되는 거지. Do exactly as I say. 미국식입니다. 이거 미국 영어입니다. You will wear it whether you like it or not. 너 그거 입어. 좋든 싫든. 엄마가 딸에게 명령한 거죠. 너 좋든 싫든 그거 입어라. You are a good boy. 이게 엄마가 이제 아들에게 이제 명령을 해. You are a good boy. 너 착한 애잖아. 그 처신 잘해라. You will behave yourself. Behave oneself가 처신하다. 처신 잘하다. 그래서 처신 잘해라. 그래서 you will은 너는 뭐뭐 할 것이다. 하나하고 너 뭐뭐 해라. 명령하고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명령은 영국식이 아니라 미국식. 영국에서 you shall로 넘어갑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미래가 끝나고 현재, 과거, 미래, 그 다음에 셀러모니. 아, 아직도 멀었네. U로, I로 갔다가 U로 갔다가 이제 3인칭 he로 가야겠대. 3인칭 he, she, it, they. He나 she나 it나 they나 다 3인칭은 will이 오잖아요? 일 것이다. 그냥 단순히 미래야. 그래서 내일 비가 올 것이다. She will return on Sunday. 그녀는 월요일에, 일요일에 돌아올 것이다. He will carry your bag for you. 그가 네 가방을 옮겨줄 것이다. 너를 위해서. They will not have enough food. 그들은 충분한 음식을 먹지 못할 것이다. 또는 갖지 못할 것이다. 충분한 음식을 갖지 못할, 충분한 음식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단순히 뭐뭐할 것이다. 그런 말. 예측! 내일 비가 올 것이다. 이것도 사실 예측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죠. 예. 예측에 해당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예정은 아니지. 예정은 비가 올 것이다? 일기예보에서 비가 올 예정이다 했다면 또 예정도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그렇게 중요치 않아. 교장 선생님이 그 낡은 체육관을 폐쇄하실 것이다. 폐쇄할 것이다. 아마도 그런 아마도 뜻일 때 예측. 폐쇄할 예정이다. 예정이다. 그런 뜻도 될 수 있다 이것입니다. will이. 그러니까 will은 뭐말 것이다. 예정이다. 예측하다. 그런 예정이다. 그런 뜻으로 생각하면 되겠어요. 교장 선생님이 낡은 체육관을 폐쇄할 것이다. 미래에 폐쇄할 것이다. 뭐 이미 알고 있으면 그럴 것이다 되고 폐쇄할 예정이다 할 수 있고 추측 그런 뜻도 된다 이것입니다. 자, they will win their match today. 그들이 오늘 경기에서 이길 것이다. 내 생각에. 네, 내 생각에. 그러니까 사실은 추측성 강한 그 확신에 가까운 그런 추측입니다. 그들은 오늘 경기에서 이길 거야. 분명히 이길 거야. 내가 볼 때는 이겨. 이길 거야. 그 강한 확신에 찬 추측을 말할 때 will을 쓰기도 하고 이 구어체 be going to를 쓰기도 합니다. 다음!
You, he, she, it, they shall. 2인칭, 1인칭을 뺀 2인칭, 2인칭, 3인칭에서 shall은 저와 같이 2인칭, 3인칭 shall은 저와 같이 명의법 협약, 명의법 협약, 명령, 의무, 법령, 협박, 약속을 나타냅니다. 명령, 의무, 법령, 협박, 약속을 나타내요. 명령 뭐뭐 해라. 너 내 말 복종해라. 이렇게 명령. 부모님을 공경하라. 이렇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성경에 나온 말이죠. 그래서 뭐야? 내 말을 따라라. 내 부모님을 공경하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명령이 있습니다. 의무. 의무와 법령이 있습니다. 의무. 너는 볼이 공이 아니야. 무도회입니다. 무도회. 볼이 무도회예요. 너 무도회 가야 해. 너 무도회 가야 한다. 너 무도회 가거라. 명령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건 좀 중요해요. 시민들은 신분증을 제시해야 된다. 신분증을 제시해야 된다. 이 법령에 해당되죠. 시민들은 신분증을 제시해야 된다. 대통령은 5년 동안 임기, 이게 hold office가 임기를 채우다. 재직하다고 하네. 5년 동안 대통령은 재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법령이지, 법령. 네. 대통령은 5년 동안 재직해야 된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법령이 없었습니다. 원래는 법령이 없었는데 하나 더 넣은 겁니다. 하나 더 넣었어요. 어디 한번 봐보자. 하나 더 넣었으니까, 어디 있어? 요거 이제 법령을 하나 더 내가 요거 하나 뺐어요. 지난번에 뭐 하나, 이 뭐야, 의무를 하나 빼고 법령을 하나 더 넣었습니다. 이 법령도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은, 너는 무도회 가야 된다. 시민은 신분증을 제시해야 된다. 대통령은 5년 동안 재직을 하게 돼 있다라는 이제 법령을 얘기한 것이에요. 이것은 의무, 법령, 협박. 넌 죽었다. 넌 죽어. 넌 죽어. 그 말은 I will kill you야. I will kill you. 이거 미국에 쓰면 큰일 납니다. 미국에서는. 예, 미국에서 쓰면.